자, 그리고 백이십팔 페이지 거부터 먼저 숙제 검사할게요. 자, 내용은 앨리스는 루시만큼 키가 크다는 말을 쓰니까 뭐야? Alice is as tall as를 쓰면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조는 지금 갖고 있는 돈을 보니까는 열, 십 달러, 일 달러. 그럼 뭐야? 열 배를 더 많이 갖고 있죠?
네.
그러면 열 배니까 이때는 그러죠.
Ten times.
ten times를 쓰면 되겠죠. ten times. 우리 기억나시죠? 이 영어에서 이렇게 as, as를 사용하는 원급 비교 앞에 뭐가 들어가면 이 times와 같은 이걸 뭐라 불렀죠 우리가? 배수사라 불렀습니다.
베이스.
배수사를 집어넣으면 곱하기 몇 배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은요. 여기 보니까는 지금 이 산이 정확하게 두 배죠, 두 배.
네.
그러면 on the left니까 어디에 있는 거야? 왼쪽에 있는 그 산은 자, the, the one on the left, on the right, 오른쪽에 있는 산만큼 만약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면 as에 있으면 만큼 높다는데 두 배가 높다란 말로 쓰려면 뭘 쓰면 됩니까?
Twice.
Twice.
그렇죠. twice를 이 자리에 쓰시면 두 배가 더 높다라는 뜻이 됩니다. 잠시만요. 다음. 자, 그 아래 보면은 카세트 플레이어, 여러분 카세트 플레이어 아세요?
네.
엠피쓰리는 알아요.
카세트 플레이어라는 거 아시는 분 있어요, 이 중에?
라디오잖아요, 라디오.
저거 아니, 저 큰 거?
이렇게 생긴 거 본 적 있어요, 이런 거?
아빠 라디오.
저 우리 집에 있었었는데.
아, 그래. 이게
저 라디오잖아요.
아니, 라디오가 아니고 중간에 이렇게 집어넣는 이런 게 있는데 카세트라는 걸 잘 모르실 분, 어쨌든 지금 여기 나와 있으니까 음.
라디오도 있는데.
이 카세트 플레이어는요, 이때 five times입니다. 곱하기 다섯입니다. 다섯 배만, 다섯 배입니다. 그런데 뭐가? 엠피쓰리 플레이어에 어, 카세트 플레이어가, 자, 여기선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다섯 배인데 as, as를 쓰려고 그랬더니 말이 안 돼요. 어? 그리고 웃겨. 왜, 왜 웃기냐면 다섯 배가 더 싸지 않나요? 곱하기 다섯을 해야지 이만큼 비싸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얘가 다섯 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지금 앞에 있는 이 카세트 플레이어가 다섯 배 비싸다는 말로 쓰면 안 돼요. 더 싸다 그래야 돼요, 다섯 배를. 그러면 쓸 수 있는 방법은 as cheap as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금 보다시피 안타깝지만 칸이 두 칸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Cheap.
비교급을 쓰시면 됩니다.
Than.
어?
Than.
More expensive.
뭐라고요?
More expensive.
More expensive는 다섯 배가 더 비싸다는 뜻이 돼버리는데 카세트 플레이어가 더 싸잖아.
아, 아,
그러면 cheap이라는 단어의 비교급을 써야 되니까 cheaper than을 쓰셔야 됩니다.
Than.
이거 아마 틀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Unexpensive는요?
보세요. 지금 칸이 두 칸인데 거기다가 expensive에 unexpensive를 쓴다고요? inexpensive, 싸다는 말로 해. 근데 비교하는 대상이 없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cheaper than이라고 쓰셔야지 문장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요거, 요거 오 번 잘 확인하시고 오 번 많이 틀렸을 겁니다. 넘어가 됩니까? 음, 아, 일단 적으세요. 저 안, 안 적어주시는 분들. 자, 적으실 거 적으시고 넘어갑니다. 음, 다음. 자, 이번에는 나와 있는 형태 그냥 체크만 하면 되니까 첫 번째는 could, 두 번째는 well, 세 번째는 twice as, 네 번째는 soon, 다섯 번째는 taking, 여섯 번째는 I could, 칠 번은 more, 팔 번은 as high가 됩니다. 자, 틀린 거 번호 이 번과 육 번 또 있습니까?
이요. 아니, 오, 오.
이 번과 오 번?
네.
이 번과 오 번 또 있습니까? 나머지 분들? 없어요? 팔 번, 오케이. 이 번 일단 볼게요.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바로 이겁니다. as, as입니다. 뭐뭐만큼 뭐뭐 하다란 말. 이 as와 as 사이에는 항상 뭐가 들어간다고요?
아, 뭐.
원급을 쓰셔야죠. 원급을. 그러면 이 원급이란 건 well이란 단어의 비교급이 better입니다. 최상급은 best예요. 그럼 여기서 원급이라는 건 well을 써야지 better를 쓰는 건 불가능해요. 이거는 실수가 아니고 아예 그냥 이걸 쓰면 안 돼요. as, as 사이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as, as 사이에는 반드시 원급만 들어가야 된다. 적어두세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자, 이때는요. 여기 중간에 as, as가 보이시죠? 해석해 볼까요? As fast as, 뭐뭐만큼 빠르다는 뜻입니다. 근데 앞에 뭐가 붙었어요? not이 들었죠. 뭐뭐만큼 빠르지 않다. 그럼 대상은 뭐하고 뭘까요? A에 해당되는 거. Taking the bus가 A입니다. 자, 그러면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될까? Taking the subway가 B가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 A와 B는 같은 형태여야만 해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맨 앞에 taking이라는 단어. 자, 우리가 동사에 이렇게 ing 들어간 거 뭐예요? 첫 번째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라는 우리가 배웠던 현재 분사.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뭐 하는 것, 기라 했을 때는 동명사. 그러면 버스를 타는 것은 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동명사죠. 그럼 이 비교하는 대상인 A와 비교하는 대상인 B도 역시 똑같이 뭐가 들어가 있어요? 동명사로 시작해야겠죠? 동사인 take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비교하는 데서 항상 같은 어떤 성질의 것들로 비교를 해야 됩니다. 사람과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오 번의 답은 taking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팔 번은요, 두 가지가 다 가능합니다. twenty times 뒤에 자, twenty times는 배수사라 그랬죠?
네.
배수사 뒤에 쓸 수 있는 방법은 as high as라는 방법 하나와 두 번째는 비교급인 higher than을 쓰는 이 두 가지 방법이 가능해요. as, 아, 잠깐만요. as as라는 원급을 쓰는 방법 아니면은 뒤에 higher than이라는 비교급을 쓰는 방법. 두가 다 가능한데 여기에는 지금 뒤쪽에가 뭐가 나왔어요? as가 나와 있으니까 앞에는 뭘 써야 될까?
애들
그죠? 가서는 as를 써야겠죠. higher를 쓰려면 어떻게 해야겠어? higher라면 뒤에가 여기가 than이 나와야 되겠죠. 그 뒤에. 그래서 여기에는 문제상 as high as를 쓰는 내용이 맞습니다. higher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표시 좀 해놓으세요. 요거 방금 선생님 설명한 거 이거. 배수사 몇 배라는 의미의 twenty times 뒤에는요 as as를 쓸 수 있고 비교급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문장상에서는 들어갈 수 있는 게 as high as가 돼야 되겠죠. 자, 체크 좀 해주세요. 혹시 녹화가 됐는지 확인 좀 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laughs> 이런 말은 녹화가 안 됐네요. 잘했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원급 비교를 이용해 가지고 바꾸라 그랬죠. 원급 비교란 것은 항상 뭐하고 뭐가 들어가요? as, 원급, as를 항상 쓴다는 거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자, 그런데 지금 내용이 나의 아이와 나예요. 비교하는 대상이 A인 나의 아이와 내가 있는데 일단 이 아이를 나라는 me를 문장의 주어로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내용 맞춰야 되거든요. 나의 아이는요, 나보다 더 일찍 일어난대요. 그 말은 나는 나의 아이만큼 일찍 일어나지 않는 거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러면 이 woke up이란 단어를 여기에 쓰실 때는 뭘로 바꿔야 돼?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부정문을만 넣어줘야 돼요. 그랬더니 어떤 정신 나간 놈이 I woke not up을 쓰는 그런 바보짓을 하는. 일반 동사니까 뭘 써야 돼요, 이거는?
돈.
Don't. 야, 돌았니? 아, 이거 돌았단다. 선생님이 우리 학생한테 그러면 하면 안 되죠? 과거라니까요, 과거. 그럼 뭐 해야 돼? Didn't지. 왜 don't야? 어? Didn't 뒤에 wake up을 쓰겠죠? 선생님이 돌았니란 말은 선생님이 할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순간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과거형인데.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as, as 사이에 뭘 씁니다? 원급. 그럼 여기 뭘까? As early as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누구를 B에 해당됐던 아이를 뒤로 놓습니다. 그래서 my baby라고 쓰시면 아, 뒤에 있어요?
이미 있는데요?
네.
아, 선생님 여기까지 안 봤네요. 좋아요. 이 지금 my baby가 이렇게 뒤로 들어가서 문장을 만드는 형태입니다.
근데 그 late 써도 돼요?
어?
As late.
As late as는 무슨 뜻이에요?
I didn't wake up as late as my baby는 나는 나의 아이만큼 늦게 일어나진 않는다? 그럼 일찍 일어난다는 소린데. 웃기지 않아요, 그거는? 도대체 일찍과 늦게는 정반대예요. 여기에는 이 일찍 자리에 늦게 넣어버리면 정반대 내용이 돼요. 같지 않아요.
진짜 didn't 안 쓴 거 아니에요?
아니, 쟤는 도대체 뭘 썼는지 모르겠어, 나도 지금. 자, didn't를 안 써도 틀려요, 문장이. 그러면 둘이 늦게 일어나는 게 같다는 뜻이잖아요. 자, 다음 거. 나는요, 쿠키가 세 개 있어요. 그리고 너는요, 아홉 개 갖고 있어요. 그러면 너는 가지고 있는데 나보다 세 배만큼 쿠키를 갖고 있죠.
네.
그럼 우리가 중간에 뭘 쓴다? 배수사. 그럼 뭘까?
Three times.
three 그렇죠. times. 그 다음에 원급 as, as. 뭘 쓸까? as, 어?
Cookies. Cookies.
cookies예요. 그렇죠. cookies는 근데 중요한 게 원급이 아닌데? 너의 너만큼 많은 쿠키를 갖고 있어야겠죠? 그럼 이게 뭘 들어갈까? 많은의 뜻을 갖고 있는. 그렇죠. Many cookies라고 S, S를 쓰고. 참고로 이 cookies는 명사지. 얘는 지금 뭐가 아니야. 얘는 원급이 아니에요. 앞에 원급을 넣어줘야 돼요. S, S 사이는. 이렇게 원급을 많냐 적냐 의미로. 그래서 you have the you have three times as many cookies as I have가 됩니다. 이거 맞히신 분들 아마 없을 가능성이 큰데. 자, 자 일단 잘 적어두시고 세 번째는요. 자, cold air, 차가운 공기가 A, 그다음 warm air가 B입니다. 두 개를 비교했는데 뭡니까? 차가운 공기가 무거워, 아, 따뜻한 공기보다 더 무겁다라는 이런 A가 더 뭐야, 비교의 대상에서 더 위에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여기는 반대로 이렇게 B에 해당되는 warm 이거를 B를 앞으로 보냈어요. 원급 비교를 쓰라 그랬습니다. 문장상 원급. 그럼 중간에 어떻게 됐든 간에 as, as를 써야겠죠. as, as. 나머지 바꿔 어떻게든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면 어, B가 지금 A보다 잠깐만요. <coughs> B보다 지금 뒤에 있는 이 A가 어떻게 돼야겠어요? 더 낮다는 뜻이 돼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뜨거운 공기는 자, 여기 사이는 원급 쓰니까 heavy. 차가운 공기만큼 무겁지는 않다. 이렇게 돼야겠죠. 그럼 여기 어떻게 돼?
Isn't.
그렇지. 이때는 isn't 라고 이렇게 부정어를 써주면, not을 써주면 우리가 어떻게 돼? 앞에 있는 게 뒤에보다 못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거 삼 번. 잘 이거 해석해보면 금방 이해돼요. 해석해보면. 이거 공식으로 외우려면 더 어려워요. 다음 거는 어떻게 돼요? 자, 이 타워 A가 저 castle 무엇보다 궁전보다 더 키가 크대요. 그럼 반대로 뭐가 됩니까? as as를 중간에 넣으니까
Isn't.
중간에 원급 뭐?
Tall.
tall을 쓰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B라는 대상이 자, A만큼 키가 크진 않습니다란 말로 여기도 isn't를 쓰시면 되겠죠.
Isn't.
부정어 not 써줘야죠, 여기다가. 마지막 나의 sister의 방은요, 나의 방보다 자, 더 크긴 크는데 몇 배가 더 커요?
세.
Oh my god. 그렇죠. 세 배가 더 크답니다. 도대체 동생 나는 뭐니 집에서? 그럼 이거 똑같은 말로 as as로 쓰면 되죠? As large as. 그런데 일단 동사는 넣어야 돼요. is. 세 배라는 말로 배수사. 뭐? three times 똑같이 쓰시면 되겠죠?
Three times.
이렇게 쓰시면 만약 이 three times가 없으면 나의 sister의 방과 내 방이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배수사를 앞에다 딱 써버린 순간 세 배가 더 크다는 뜻으로 바뀌게 되죠. 자, 요거. 자, 마지막! 마지막. 자, 나는요, 달렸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어떻게 쓰면 될까?
As fast as I
As fast as 주어 동사 I could.
could.
이 I could만 바꿀 수 있어요. 무엇으로?
Possible.
그렇죠. possible로 바꾸면 같은 뜻입니다. 자, 다음 거. 가능한 자주. As often as I can.
Often.
자, 왜 여기는 I can이고 앞에는 I could였을까요?
시제 달라.
그래요. 앞에 문장에 보시면 동사가 일 번 문장의 동사는 보다시피 뭐야? 과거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가 이렇게 과거이기 때문에 could를 썼습니다. 하지만 뒤에 문장은 try라는 현재형이죠. 앞에 문장이. 그렇기 때문에 뒤에 들어가는 것도 현재형인 can을 씁니다. 자, 이해되시죠? 어쨌든 요거 I can은 줄여서 똑같이 뭘로 바꿀 수 있다? possible로 바꿀 수 있습니다. possible은 과거형이 없어요. 현재 과거형이 형용사니까. 그 다음 다음 거 이거는 그냥 저, 말씀해 드릴게요. Please let me know as soon as possible. 그 다음 오 번은요. 자, 이건 뭘까?
Ten times.
ten times as long as an 나머지 부분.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틀린 부분들 다 이해됐습니까?
네.
자, 일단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정리 덜 되신 분 해주시고.